케냐 나이로비에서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는 그에게 어느 날 부유한 고용주가 실수로 케냐 실링이 아닌 미국 달러로 10달러를 팁으로 줍니다. 우리에게는 작은 돈이지만 케냐에서 10달러는 하루 숙박비에 맞먹는 거금이죠. 그렇다면 여러분이라면 이 돈을 어떻게 쓰시겠어요? 주마는 고민 끝에 자신만을 위한 투자를 하기로 결심합니다. 평소와 다르게 머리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정장을 빌려 입고는 휴대폰 케이스도 큰 걸로 하나 장만하죠. 그리고 향한 곳은 최고급 5성 호텔이었습니다. 이곳은 부유층조차 특별한 날이 아니면 망설이는 곳이었죠. 미슐랭 2스타 레스토랑으로 유명한 나이로비 상류사회의 아지트 같은 곳이죠. 하지만 주마는 당당하게 들어가서 샴페인의 왕이라 불리는 돔페리뇽을 주문합니다. 10실링을 깎는데도 필사적이었던 주마가 메뉴판의 가격은 확인도 하지 않고 웨이터 추천을 받아 음식을 주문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에요. 랍스터, 케이크, 파스타까지 마치 먹방 유튜버처럼 순식간에 해치웁니다. 그런데 계산서를 받아보니 1000달러가 넘는 금액. 주마는 태연하게 10달러만 계산서에 놓고 돔페리뇽으로 입을 적시며 말하죠. 지갑을 안 가져왔네요. 그러고는 슬그머니 10달러를 주머니에 넣죠. 결국 주마는 경찰에 연행되지만 그의 표정에는 후회가 전혀 없어 보이네요. 오히려 만족스러운 미소를 짓죠. 경찰서에 도착해서야 주마는 자신이 팁으로 받은 10달러를 비로소 사용하게 되죠. 주마는 처음부터 여기까지 계획했던 것일까요? 극심한 빈부격차 속에서 한 번쯤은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가진 주마를 보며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드셨나요?